육군 사관학교가 교내에 있는 김좌진, 홍범도 등 독립영웅 5명의 흉상을 철거하기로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
대한제국 의병군 참모 중장으로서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한 이유를 밝히고 싶소. 그 이유는 바로 대한의 국모 명성황후를 시해한 죄, 대한의 황제를 폭력으로 폐위시킨 죄, 을사늑약과 정미늑약을 강제로 체결케 한 죄, 무고한 대한의 사람들을 대량 학살한 죄,
누가 죄인인가? 누가 죄인인가?
조선의 토지와 광산과 산림을 빼앗은 죄, 제1은행권 화폐를 강제로 사용케 한 죄, 도를 핑계로 대한의 군대를